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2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2장 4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아멘. 지금 이 1절부터 3절까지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선생, 그들은 자기를 구원하신 피로 값주고 사신 주를 부인하는 자이고, 그리고 그 결과 자신들의 이 정과 욕심대로 이제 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호색, 그리고 또한 탐심, 돈을 사랑하는 그 모습, 재물의 노예가 된 그 모습 두 가지 양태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런 자들이 이제 3절에 보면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이 구약의 그 역사를 갖다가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 4절부터 9절까지에 나와 있는 그 결론의 그 메시지는 이제 9절, 3절을 이제 설명한 겁니다만 9절에 또다시 이제 설명하고 있죠. 여기 보면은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을 아시고, 주께서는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져요. 근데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지킨다는 얘기가 이 감옥에다 이렇게 가둬놓고 이 통제하고 또 이렇게 보존하고 이렇게 통치하는 것처럼 그 안에 이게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자라고 해서 이 하나님이 이렇게 눈밖에 둔 것이 아니라 그 나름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예, 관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경건한 자는 하나님이 시험에서 건지지만은 불의한 자는 그 심판날까지 내버려 두었다가 한순간에 그를 갖다가 이제 심판하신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9절에 지금 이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형벌, 사람들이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 가장 큰 형벌 가운데 하나가 내어버려 두사예요. 로마서 1장 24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벌, 정말 이 땅에 이게 살아있지만 이게 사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심판 아래 지금 이 잠정적으로 우리도 이 재판을 할 때 보면은 미결수라고 그러잖아요. 미결수지만은 감옥에 가두어서 이렇게 뭐냐면 재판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바깥에서 내버려두지만 감옥에 집어넣지는 않지만 어쨌든 해놨다가 나중에 재판받은 감옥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구치소 해가지고서 이제 감옥에 되는데 그런 관계가 있는 것처럼 훗날 그들은 뭐냐면 이제 지옥불에 들어가겠죠. 그러나 그 전까지 두 종류가 있겠죠. 미결수가 있고 갇혀 있는 사람이 있고 바깥에 자유롭게 다니지만은 그게 사는 게 아니죠. 사는 게 아니죠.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형벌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이 내어버려 두는 거예요. 이건 정말 정말 무서운 일이, 무서운 일 수가 없는 거죠. 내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기 마음과 육심이 원하는 대로 꺼리낌없이 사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남들이 얼뜻 볼 때는 세상 사람들이, 그러니까 세상 사람을 알겠죠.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막 좋아 보여요. 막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지가 뭐 하는 뭔 거. 그러나 그것은 형벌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정말 자기 양심에 따라 살아야 되거든요. 사람들은. 불신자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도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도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분위기에 따라서, 또 자기 어떤 그런 세상의 어떤 그런 그룹에 따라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의 이 법정이 최후가 아니거든요. 하늘나라의 법정이 있거든요. 아무리 권력이 있고 아무리 힘이 있어서 자기 나름대로 자기는 이 세상의 법을 피하려는지 모르지만은 훗날에 하나님의 그 법을 갖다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정말 이 양심에 따라 더구나 우리가 성령 받고 신앙생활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의 그 모습을 어디서 보냐면 그 노아와 이 아브라함 조카 롯의 그 마음에서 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정말 택함받은 의로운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구나. 어떤 세상에서요? 소돔과 고모라 성의 그런 세상과 같은 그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도 롯과 같은 그런 마음, 그리고 또 그 당시 정말 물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았던 그 노아의 그 마음, 그 마음들을 우리들이 보면서 아, 이런 것이 의롭다함 받은 사람들의 마음이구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이런 사람은 건짐받았지만 그렇지 않았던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사람들과 세상, 노아 시대의 세상 사람들은 멸망받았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기억하면서 특별히, 특별히 지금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못하고 또 내가 생각해 볼 때 또 세상 사람들 볼 때 일이 잘 안 풀리고 막 답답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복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요 특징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눈물 뿌리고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이 자체가 복이란 거예요. 비참한 게 아니라 그것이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의 전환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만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경건한 자와 불의한 자에 대한 그 가려내시는 그 모습을 역사적인 예를 통해서 지금 베드로가 설명하는데요. 4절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여기 보면 이제 이 지옥이란 이 모습과 베드로 전서에 옥에 가뒀던 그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어디로 가셨냐면은 지금 옥에 내려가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서 선포하셨다 그랬어요. 전파가 아니라 선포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악의 존재들에게 예수님의 주되심을 갖다가 드러내셨다는 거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그 노아 시대에 불순종하는 자들을 구원하려고 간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제는 예수님이 딱 오심으로 인해 가지고서 그들의 죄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는 이제 지옥불로 이제 떨어지는 이제 그런 이제 장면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의인의 부활이 있고 악인의 부활이 있거든요. 우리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악인도 부활하거든요. 왜요? 몸의 부활이 있어야 그 고통을 느끼죠. 고통을 느끼죠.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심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악인과 의인의 부활이 결정되어지거든요.
그 동안에 그들이 그래도 어떻게 돼요? 옥에 갇힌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주님이 오심으로 딱 그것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런 것을 갖다가 우리 주님이 옥에 있는 자들에게 가서 선포하셨다 그랬거든요. 지금 그 얘기가 지금 여기서 뭐냐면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낙원이 이제 주님의 재림과 함께 천국이 되는 거고, 지금 뭐냐면 무저갱이 지금 이 옥이 지금 뭐냐면 주님의 재림과 함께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그 장소는 뭐예요? 다 같은 장소겠죠. 우리가 이 장소 그러면 우리가 3차원 세계에 살기 때문에 장소, 장소 이러는 거거든요. 이 3차원 세계에는 장소 그리고 시간과 공간 이런 것들이, 그래서 후패함 이런 걸 얘기를 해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에 있었을 때 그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념의 어떤 이렇게 뭐 가도 이렇게 장소 이런 개념, 시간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건 이제 4차원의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가서 우리들이 생각해도 우리가 늦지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천국과 지옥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그때까지 지금 뭐냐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그래서 범죄한 이 천사도 멸망을 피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죠? 멸망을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5절에 이렇게 나갑니다. 동시에 5절에서는 뭐냐면 노아의 홍수 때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래서 5절에서는 노아의 홍수 사건을 얘기를 해요. 거기서 어떻게 돼요? 경건한 자 노아와 그의 가족은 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6절에서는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도 불로 심판할 때 거기서도 8절에 보면 7절에 보면 의로운 롯을 건지셨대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때 노아를 건지고 롯을 건졌던 것처럼 시험의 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때 저와 여러분들을 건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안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만이 아니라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도 노아를 건진 것처럼 롯을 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반드시 건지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훗날에 주님 앞에 정말 감사함으로 보좌 앞에 서야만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는 이거죠. 정말 우리가 의로운 롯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은 그 롯이 하나님 앞에 딱 섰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겠죠. 그러나 감사와 함께 정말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들의 갖고 있는 마음이 있을 수 있겠죠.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떤 마음 가져요? 정말 죄송한 마음 갖죠. 부끄러운 마음 갖겠죠. 내가 좀 더 정말 내가 보다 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노아처럼, 예를 든다면 노아처럼 내가 살걸. 나는 왜 이렇게 정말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나는 그렇게 살았을까? 뭐 이렇게 하면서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그런 마음이 동시에 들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동일해요. 이 지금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나는 하나님이 나를 건질 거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감사할 때 동시에 뭘 가져야 되냐면 부끄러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 정말 주님 앞에 설 때는 떳떳하게 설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내가 정말 여기 노아가 의로운 롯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또 노아가 어떤 삶을 산 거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도 그렇게 정말 노아처럼 이 멸망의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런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가 갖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죠. 특별히 여기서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은 지금 다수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노아 시대 때, 소돔과 고모라 시대 때 구원받은 사람은 몇 명에 불과해요. 그죠? 노아의 가족과 롯의 그 딸들이거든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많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세상 사람들의 절대 다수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마음과 소원, 육신이 원하는 대로 막 살아가는 그 모습 때문에 우리가 부러워한다고 한다면 그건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니죠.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요? 지금 노아와 같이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거죠. 거기 보면은 노아는 뭐냐면은 이 5절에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지 않는다는 이것은 뭐냐면 아끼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옛 세상을 아끼지 아니하고, 왜 불의와 불법을 행하는 자고 심판받아 멸망당할 그런 자들 아낄 필요가 뭐 있겠어요? 아끼지 아니하시고 뭐라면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홍수로 지금 뭐예요? 심판하셨다 그랬거든요. 근데 노아가 어떻게 됐어요? 의를 전파했다 그래요. 의를. 노아의 그 방주만 만든 것이 아니라 의를 전파했다 그래요. 의를. 그러니까 의를 전파했으니까 어쨌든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았겠죠. 그죠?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겠죠. 만약에 의를 전파하지 않았다면 그 가족이 구원받을 수가 없겠죠. 혼자서 산에 가서 방주를 지어보세요. 아무 게 아니잖아요. 방주만 지은 것이 아니라 의를 전파했다는 것을 우리가 초점을 가지셔야 돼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막 우리 세상을 보면 막 답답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노아는 뭐 했느냐? 의를 전파했다는 거예요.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노아처럼 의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화감동을 주어서 그들도 함께 노아의 방주에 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이건 움츠리고 가만히 모든 사람들이 다 예를 들어서 좌로 간다고 해서 나도 따라갈 게 아니라 또 우로 간다고 해서 따라갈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의의 자녀답게 의를 전파하고 그들도 우리와 함께 구원의 방주에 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그러면서 또 하나 우리 보여주는 사람이 롯이에요. 7절에 보면은 롯에 대해서 의로운 롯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롯이 무슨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브라함 조카 롯이 정말 아브라함과 함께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브라함을 떠난 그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런 롯에서 무슨 의로운 모습을 보겠어요. 근데 성경의 롯에 대한 평가는 의롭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우리가 큰 소망을 갖죠. 예. 롯과 같이 어떻게 보면 한계 없잖아요. 한계 없는 그 사람에게도 의로운 롯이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오늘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내가 부끄러운 모습이 내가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그렇게 못 산다 하더라도 그래도 회개하고 우리가 살고자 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그런데 이 롯이 의롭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8절에 있는 거예요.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소돔과 고모라 성에 지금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심령이 어떻게 됐다고 그래요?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여기 상함. 이 상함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지금 뭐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호색하고 세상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탐심 가운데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권력을 갖다 남용하고 자기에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 자기 마음대로 막 쓰고 심지어는 세상 사람들은 막 세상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하고 싶다. 이게 아니라 마음에 막 상한 마음이 막 갖는다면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어떻게 돼요? 의로운 거죠. 의로운 거죠. 그래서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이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노아와 롯에 대해서 두 가지를 딱 접목하면 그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을 볼 때 내 마음에 이렇게 상함이 있어야 돼요. 아픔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픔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의로운 노아처럼 어떻게 돼요? 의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만 하는 거죠. 불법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우리 갖는 그런 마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내가 정말 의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체 주제와 연관은 뭐예요? 그래서 빨리 자라야 돼요. 자라가야 돼요. 자라가야 아픔을 느끼는 거죠. 주님의 마음을 느끼는 거죠. 자라가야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는 멸망 당할 수밖에 없으니 빨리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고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없으면 나는 어떻게 돼요? 아브라함 조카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는 거예요. 멸망당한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바라보다가 소금기둥이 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 그런 것은 우리들이 정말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빨리 자라가지고 내 마음에 그런 탄식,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 자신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게 살고자 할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렇게 가다 끝나는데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탄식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간에 의를 전파하는 노아처럼 그래서 한 사람에도 구원의 방주에 들어오게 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이 가져야만 한다는 거죠. 예. 오늘 우리들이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래도 롯 그러면 좀 약간 이렇게 비빌 언덕이 있잖아요. 롯도 하나님이 건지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이 건지실 것은 아닌가. 내가 볼 때는 정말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지만 그래도 탄식하며 정말 의를 전하고자 하고 자라가고자 하는 그 모습을 딱 가지면 하나님 날 볼 때 뭘로 평가하겠어요? 나는 부끄럽지만 너는 의로운 아무개다. 롯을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의로운 아무개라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것이 아니냐 이게요. 예. 여러분, 롯이 건짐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도 건짐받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동시에 오늘 본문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 상한 마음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요, 이 상한 마음이 상한 마음으로 끝나질 않아요. 점점 의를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요.
이게 은혜인 거죠. 예. 부끄러운 마음이 있으면 부끄럽지 않으려고 그렇게 막 몸부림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 그게 은혜죠. 그런 은혜죠. 뿐만이 아니라 정말 내가 더욱더 자라가가지고서 내가 노아처럼 의를 전파하면서, 그것도 뭐예요? 자기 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불법을 행한 사람들에게 노아가 말했을 때 미친 사람 이렇게 얘기하겠죠. 왜? 절대 다수가 그게 아니니까. 그렇지만 그 노아는 뭐예요? 당당하게 의를 갖다 전파했거든. 자기 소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갖는 그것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이 우리들이 갖는 그 의심이 있어요. 좀 더 심하게 말하면 회의가 있어요. 우리가 갖는. 믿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성경을 보면서 아, 이게 정말 이상한데? 뭐 이러면서 의심 가는 거. 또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아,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회의를 갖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요, 그 회의, 그 의심마저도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가냐면은 상한 마음이 의로 이끌고 가듯이 회의와 의심의 마음을 확신에 이르는 마음을 갖도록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뭐가 있으면요? 은혜가 있으면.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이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왜 그래요? 막 이렇게 의심하는 그런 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부모나 선생들이 그로 하여금 확신에 거하도록 이렇게 알려주고 인도해 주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나이가 먹고 이렇게 저기 크다고 해가지고서 의심과 회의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의심과 회의가 우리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확실한 진리에 이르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브라함 얘기했으니까, 조카로 얘기했으니까 거기 뭐냐면 사라 있잖아요. 사라도 처음에는 어떻게 돼요? 의심했잖아요. 그죠? 아이를 낳을 겁니다 하니까 웃잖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 그 사라를 갖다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그가 잉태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의 비웃음을 웃게 만들었다 해서 이삭이에요. 이삭의 이름이 웃다 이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예요? 비웃음이 조소가 뭐예요? 진짜 웃음이 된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의심이 확신에 이르게 됐다는 그 표현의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11장에서는 그 사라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요? 처음에는 비웃다가 나중에는 믿었던 그 사라가 잉태함에 이르지 않았다고요. 그냥 의로운 믿음으로 사라는 잉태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으로 사라는 잉태했다라고. 거기에 의심했다는 말이 쭉 빠져버렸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회의와 의심하는 이 모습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 어떻게 해야 돼요? 확실한 진리에 이르도록 인도하는구나.
나의 상함을 정말 이게 거룩한 분노로 이끌 뿐만이 아니라 정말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나를 이끌어 가는구나. 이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은혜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전체적인 주제를 보면 자라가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자라가야 되느냐? 이 세상의 불의와 불법을 보면서 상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자라가고, 그 속에서도 우리 노아처럼 의를 전파하는 자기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막 이렇게 나 어떡하지? 이렇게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의를 전파할 수 있도록 정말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와 여러분들은 빨리 자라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 읽고 제가 말씀 마치겠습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오늘 이런 말씀을 잘 기억하고 오늘 뭘로 인하여 내가 정말 늪에 있다고 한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건지세요. 그 늪에서 나오게 하세요. 나오게 할 뿐만이 아니라 의를 전파하는 그런 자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자라가고자 결단하는 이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안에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안에서 정말 상한 심령을 갖게 하시고 또 은혜 안에서 담대히 의를 전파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호색과 탐심을 부러워하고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갈 것이 아니라, 호기심으로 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감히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상한 마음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들이 빨리 자라가는 주의 자녀들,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